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칠월 이십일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말씀의 제목은 창조의 주, 역사의 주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동시에 모든 역사를 다스리시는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공의를 내려주시고 땅은 주님의 구원과 공의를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의 놀라운 지혜가 그것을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깊으신 마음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자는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역사의 주님이시며 창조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하늘에서 공의를 내려주시고 땅에서 구원과 공의를 싹트게 하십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주님의 섭리는 바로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죄악을 심으면 주님의 심판을 거두게 되고 선함과 의로움을 심게 되면 주님의 칭찬과 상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 하늘로부터 공의를 뿌려주십니다. 하늘로부터 내리는 공의로 인해 땅은 구원과 공의를 싹트게 되고 그 구원과 공의의 열매를 우리 모두가 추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하나님께 구원을 얻고 공의롭게 주님 안에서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구원과 공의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는 은혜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함이었고 이 땅이 조금이라도 공의롭게 될 수 있었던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공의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원과 공의를 내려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땅을 만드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의 작품입니다. 그러므로 지음받은 우리는 결코 우리를 만드신 놀라운 지혜를 온전히 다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아무리 주님의 마음과 지혜를 헤아려 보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노력은 마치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측정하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놀라운 지혜로 땅을 만드시고 사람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하늘을 펴시고 하늘의 모든 별들을 명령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를 세우사 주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위해 역사를 이루시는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를 주님의 놀라운 지혜로 창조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걸작품을 기억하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은 스스로 숨어 계시지만 이스라엘을 영원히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 그리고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을 이스라엘의 소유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에 빼앗겼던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애굽과 구스는 이스라엘의 재정을 담당할 것이고 스바는 노동력을 제공하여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재건하게 하십니다. 가끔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숨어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버리신 것 같기도 하고 사랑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코 우리를 싫어하시거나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영원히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도 그들의 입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히 주님만을 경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역사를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서 공의를 뿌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내려주신 공의를 통해 구원과 공의의 열매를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과 이 땅의 공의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지혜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사오니 주님의 역사 앞에 겸손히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하여 주님의 뜻을 다 알고 있는 자처럼 행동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겸손히 주님의 마음을 찾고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빼앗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며 동시에 주님의 놀라우심을 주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숨어 계신 것 같아 마음이 상하고 신학의 깊은 침체에 빠질 때도 있지만 감정에 의지하여 주님을 믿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영원히 사랑해 주시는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며 찾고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크고 위대하신 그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